유년부 친구들 안녕. 이 시간 저희들 먼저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모일 수 없는 가운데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드려질 수 있는 환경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올려드리는 찬양 가운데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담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저희들 아름다운 마음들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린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유년부 친구들 성탄절 뜻깊게 보내셨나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찬양해 봅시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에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죄인된 우리를 구하시려고 흠 없으신 어린 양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시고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매일의 시간 속에서 생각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지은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주님의 은혜임을 알기에 주님 앞에 감사 찬양만을 해야 함에도 1년 가까이 코로나19로 인한 어두운 터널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어 이 시간들을 견디고 이 터널에서 나갈 수 있도록 오직 주께 구할 수밖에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세계를 만드시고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으며 또 기도합니다. 주님이 친히 보여주신 참사랑을 우리 안에 깊이 새겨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살펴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힘든 상황 가운데 도움의 손길들을 서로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유년부 교무로 섬기고 계시는 변선우 선생님, 누가복음 17장 20절 말씀을 들고 내 비전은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 모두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비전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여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주님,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가 그 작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곧 사랑입니다. 복음이 곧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복음이며 구원자 되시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온라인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는 아주 아주 특별하고 행복했던 날이 있었어요. 어떤 날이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었어요. 비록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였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예배드리며 모두가 기쁜 성탄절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제목 혹시 기억할까요? <laughs> 맞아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어요 라는 제목이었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오늘은 나의 비전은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또 그곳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짠! 이 그림처럼 금으로 번쩍번쩍한 곳? 아름다운 보석들이 넘쳐나는 그런 곳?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밝은 빛이 비추고 우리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으로 계셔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주 아주 가득한 그런 곳이에요. 벌써 말만 들어도 너무 아름답고 행복한 나라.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그런 하나님 나라가 너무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그렇다면 그 나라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걸까요? 선생님, 제가 엄마 아빠께 받은 용돈이 좀 있는데 요새 차곡차곡 모으고 있어요. 얼마쯤 모아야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너무 멀리 있는 나라 아니에요? 비행기 타고 가야 하나? 도대체 어디에 있고 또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성경 속에서도 궁금해하던 인물들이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못마땅해 했어요. 그래서 도대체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는 겁니까? 우리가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라고 퉁명스럽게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과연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 속에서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다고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는 바로 지금 이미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그렇게 되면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짐으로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놀라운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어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나요? 혹시 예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게임해야 할 스마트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건 아닌가요? 아니면 다른 것으로 이미 마음이 꽉 차 있어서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수 없는 건 아닐까요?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서 예수님으로 꽉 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순간 이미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완전하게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이 11월과 12월에 함께 나눴던 말씀 속에서 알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먼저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내 주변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도와주고 또 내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누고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늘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무장해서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져서 내 마음속에 예수님보다 더 다른 것들을 채우지 않도록 내 안에 예수님 모시는 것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어야 해요. 우리는 연약해서 때때로 유혹들을 이겨내지 못할 때도 있고 다른 사람들을 먼저 섬기기보다는 내가 섬김받고 싶고 또 내 감정만을 생각하며 내 기분에만 맞춰주길 바랄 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매 순간 성령님, 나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세요 라고 도우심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고 우리 안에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럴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 훗날의 이야기인가요? 아니죠. 하나님 나라는 비행기를 타고 멀리 나가서 찾아야 하는 곳인가요? 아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시작되었고 바로 지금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안에 있는 것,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완성되는 그런 나라예요. 그럼 돈으로 살 수 있는 건가요? 어땠죠? 절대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그 나라를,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 바로 예수님을 모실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닮아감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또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날마다 우리 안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